네, 오늘 일월 일일 이천이십사 년 첫날 우리 첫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처럼 더 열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청렴하는, 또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사십 일 특새 기간 동안 복음이 전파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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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일월 팔일부터 사십 일 특새를 하는데요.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우연히 이게 겹쳤습니다. 우리 사십 일 특새 기간에도 마가복음을 하는데 이 우리 생명의 삶으로 하는 것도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일일부터 우리 일주일 동안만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오늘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말, 그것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증명되어져야 됩니다. 진짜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셔야만, 그래야 복음이 복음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를 네 가지를 가지고 우리에게 증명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사야에 의해서 예언되어졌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시기 팔백 년 전에, 팔백 년 전에 이사야에 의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 일 장 이 절 보시면요. 선지자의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사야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했고 침례 요한에 대해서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팔백 년이 지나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 장 사 절 보십시오. 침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침례를 받더라. 예수님께서 오시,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등장할 것이다. 이사야에 대해서 이야기했, 이사야가 말씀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진짜 침례 요한이 등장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이런, 이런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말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리고 침례 요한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 와서 침례를 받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이 침례 요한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 어, 칠 절에 보시면요. 일 장 칠 절에 보시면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것이다. 어, 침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오실 텐데 그분은 나는 그의 신발끈도 매지 못하고 풀지 못한다. 나는 너에게 물로 침례를 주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면 그분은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것이다. 예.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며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이 말씀이 나오지 않지만 다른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오셨을 때 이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지 않습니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 너희와 함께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렇게 소개를 하죠. 침례 요한이 증거해 주었습니다. 자, 세 번째 증거는요, 하나님께서 증거하십니다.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십니다. 침례를 받고 그 요단강에서 나오실 때 성령이 예수님 위로 내리십니다. 거기다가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의 음성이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맺혀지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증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성경에 예언되었습니다. 예언된 대로 침례 요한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해 줍니다. 사람들에게요. 그리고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실 때 그때 하늘에서 성령이 내리시며 하나님이 그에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라는 거죠. 증거가 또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을 성령님이 광야로 몰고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탄에게 시, 에, 에, 하나님에게 그 시험을 받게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이겨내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탄의 시험에 다 넘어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기시고 그가 더 이상 이 세상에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오셨을 때 여러 가지 증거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언된 분이고 예언된 분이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침례 요한이 증명해 보이는 것이고 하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이고 그리고 마귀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얼마든지 믿을 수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세상을 이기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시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의 능력과 힘 가운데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